짧은 거다. 자, 이거 보면은 우리가 어, 수학자들이 이렇게 문- 아, 수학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, 조용해라! 풀다 보면 좋은 문제, 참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진 문제를 느낄 때가 있는데, 요 문제 질문이 들어와서 해볼게. 이거 잘 안 나오네. 버리고. 그럼 여기서 봐봐라. 이걸 한번 만들어 볼게. 이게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졌다는 게 뭐냐면 구는 삼의 제곱이지. 삼의 제곱. 그 다음에 삼 루트 오. 요거부터 먼저 보자. 괄호 안을. 지수법칙에 의해서 분수는 빼기지, 빼기. 그럼 어떻게 바뀌나? 삼 루트 오 빼기 이지. 이까지 됐다 이게. 그 다음에 이게 루트 오 플러스 이지. 맞나? 어, 그렇다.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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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좀 신기하지 않나? 나는 보면 얘 보면 좀 신기하더라. 와, 이거 문제 잘 만들었다 생각 들더라. 얘랑 얘 곱하기 관계잖아. 곱하기 관계면 이렇게 곱하기니까 무슨 뭐 이게 뭐, 뭐 같나? 합차 공식이잖아. 합차 공식. 야, 이거 야, 임마 이거 잔대가리 엄청나게 잘 굴리는데 문제집에서 낸 건지 선생님이 만드는 건지 어떻게 뺏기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좋아. 합차 공식 하면 삼, 오 빼기 사지. 그럼 삼의 일 승으로 답은 삼 대 삼. 잘 만들었지. 아까 쫙 그 긴 게 쭈르륵 들어오면서 삼으로 딱 변한다 이거. 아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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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큰, 저 개 한번 비춰볼까요? 저 전마가 자꾸 떠들고 있다 지금. 자, 이게 보면은, 그거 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아까 그 이렇게 저, 그 많은 그 이상하게 못되게 생긴 놈이 이렇게 삼으로 싹 변하는 거 보면 참 신기하더라고. 잘했지. 어, 이런 매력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 하여튼 수학을 싫어해도 할 수 없다. 이렇게 이거 난 괜찮은 문제 같더라. 여기까지 하자.